울진군에 한우 2,600마리를 동시에 사육하는 대규모 축산단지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축산농가의 경영난이 심각한 상황인데요.
환경오염에 따른 규제, 그리고 축산물 시장 개방에 따른 경쟁력 약화, 이러한 문제들이 국내 축산업의 위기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속 축산업의 변화의 바람을 일으키는 농장이 있습니다. 바로 해뜰 목장입니다. 해뜰 목장은 관행 축산 형태와 다르게 체험과 치유농업을 병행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뜰 목장은 미래 축산업을 이끌어갈 차세대 축산 리더 양성에 힘쏟고 있습니다.